치연이에요. 오늘은 제가 친구들이 저희 집에 진짜 많이 와가지고 오늘은 친구들이랑 놀 거예요. 그래서 오늘 그러면 한번 제 일상을 한번 볼게요. 재즈TV 구독! 구독해주세요. <laughs> 구독, 구독, 구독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알림 설정까지 꼭! 저 이제 옷을 갈아입을 거예요. 날 looking at 옷을 갈아입으러 한번 가봅시다. 일단은 여기는 저희 거실이에요. 오늘은 카파 이 세트를 입을 거예요. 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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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들으세요. 가만히. Hi. 야, 나 옷 갈아입을 건데.
아, 안 돼!
어쩌라고. 짜증나. 여기는 저희 화장실이에요. 옷을 갈아입을 거고요. 아, 뭘 보세요?